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한여름의 미국, 평화롭기 그지없는 덴버에서 느닷없는 한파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영상 삼십삼 점 팔 도였던 칠 일에서 불과 하루 만에 영하 이 점 이 도까지 떨어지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건데요. 이 유례없는 기온 급강하로 인근 사우스 다코타주와 와이오밍주까지 초토화되었음은 물론 눈의 무게로 나무가 쓰러지고 곳곳에 전기줄이 끊어져 온 동네가 암흑천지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대체 지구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올해 유독 많았던 자연재해 속에서 여러분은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말도 안 되게 길었던 장마와 소름 끼치게 강력했던 태풍 속에 버텨낸 이천이십 년. 그런데 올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기후학자들이 예견한 지구 그리고 한반도의 미래, 진짜 재앙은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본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올해의 장마는 유난히 끔찍했습니다. 일본은 주택 피해 만 칠천팔백구십팔 건, 사망자 팔십일 명에 실종자 네 명, 북한은 사망자 육십팔 명에 오백이십만 명의 이재민 발생, 그리고 우리 한국은 구십이 명의 인명피해와 더불어 팔천 명의 이재민의 경제적 피해액만 최소 칠천억 원으로 집계된 상황. 물론 중국은 말할 것도 없었죠. 올해 이천이십 년은 역대 최장 오십사 일간의 장마를 포함하여 유독 이상기후가 많았습니다. 특히 강력한 태풍 앞에서 우리는 불과 며칠 전까지 연일 공포에 떨어야만 했는데요. 여러분은 이러한 이상기후의 원인이 바로 지구온난화의 근원지인 러시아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 중 하나인 시베리아의 도시 베르호얀스크에서 말이죠. 이곳은 평시 한여름 가장 더운 날에도 이십 도 안팎의 기온을 유지하는 태생이 추운 지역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올해는 기온이 사상 역대 최고치인 영상 사십일 도까지 치솟는 현상이 벌어졌는데요. 이 얼음왕국 시베리아에서는 유례없는 더위 속 건조한 습생으로 한반도 면적의 삼분의 일이 불에 타버렸고, 이로 인해 무려 오천육백만 톤이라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이곳에서는 경악스러운 자연현상까지 나타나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저 토네이도, 뭔가 이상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잘 보셔야 합니다. 사실 저건 토네이도가 아니거든요. 놀랍게도 이 진실은 태풍이나 토네이도가 아니라 시베리아에 나타난 모기떼입니다. 급작스럽게 더워진 날씨로 급속한 개체량 상승 속에 발생한 말 그대로 모기 토네이도인 셈이죠. 으, 징그러. 이렇듯 러시아의 기후는 더웠다가 한파가 쳤다가 비가 왔다가 참담할 지경으로 시시각각 변화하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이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후의 변동폭이 커졌기 때문으로 여지껏 지구에 축적된 열기에 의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일반적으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게 되면 지구는 충격을 받기 시작하고 이에 기후 자체의 변동폭이 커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칠월에도 장마가 없다든지 사월에도 눈이 내린다든지 하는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으로 제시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온난화가 이렇게까지 진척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원래 북극에는 광활한 빙하와 더불어 항상 눈이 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북극은 온통 풀밭 천지에 식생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기존에는 햇빛이 들어와도 눈이 있으니 열에너지를 우주로 반사시켰지만 현재는 태양열을 있는 그대로 흡수해버리고 맙니다. 대머리가 태양열을 받으면 덜 뜨거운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전 영상에서 다룬 바 있지만 그린란드는 작년에만 오백 기가톤의 빙하가 녹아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전세계 해수면은 이 점 이 밀리미터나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 사십 년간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반구 고위도 지역의 식물 성장은 상당히 빨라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미 공식적으로 빙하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선언된 상황이며 지구의 북극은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가까운 시일 내에 종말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죠. 지구온난화에는 결정적 요인이 또 하나 있었으니 바로 이탄지입니다. 심지어 이 이탄지는 올해 유행했던 화재 발생의 원인이자 우기에는 치명적인 홍수를 유발하기까지 하는데요. 지구의 탄소 저장고로 불리는 이탄지는 나뭇가지, 잎 등의 식물 잔해가 침수 상태에서 잘 분해되지 못하고 수천 년에 걸쳐 퇴적하며 형성된 유기물 토지를 말합니다. 이는 식물이 흡수하는 탄소량의 두 배 이상을 저장할 수 있으며 일반 토양보다 탄소의 저장량이 열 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이탄지인 인도네시아의 경우 이천 헥타르로 이곳의 탄소 저장량은 전 세계 저장량의 십 퍼센트가 넘는 사십육 기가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구온난화의 직격탄이 되는 탄소를 막는 것에 있어 중대한 역할을 해온 것인데 제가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겠죠. 최근에는 농업 생산량의 증대를 위해 인위적으로 배수와 화전으로 이탄지를 개간하는 일이 증가하면서 전 세계의 이탄지는 급속도로 황폐화되고 있습니다. 이탄지 개간은 건기의 토지를 건조화시켜 대형 화재의 발생 가능성을 높이고 우기에는 홍수를 유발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이탄지가 사라진다는 것은 지구온난화를 막아줄 탄소 흡수원이 사라지는 것임과 동시에 대량의 탄소를 배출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죠. 이탄지 개간 및 황폐화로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연간 십삼억 톤에, 이는 세계 연간 온실가스 배출량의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말 상상 이상으로 엄청난 수치인데요. 그렇다면 이 온난화 속에서 대체 러시아 북극권에 일어난 기후변화가 우리나라 기후와는 무슨 연관이 있다는 걸까요? 우선 우리나라에서 올해 일어난 천재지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국내 장마 기간에는 대다수 지역의 하루 강수량이 백오십 밀리미터를 넘어섰습니다. 기상청 기상자료 개방 포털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의 칠월과 팔월 한국의 강수량은 각각 사백이십 점 칠 밀리미터, 이백사십이 점 육 밀리미터로 총 육백육십삼 점 삼 밀리미터에 달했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이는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집계된 기상청 강수량 기록 역사상 장마기간 가장 많은 비가 내린 이천육 년을 뛰어넘은 역대 최대의 폭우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한반도에 찾아오는 정상적인 장마는 북태평양의 더운 고기압과 오호츠크해의 차가운 고기압과의 온도차 아래 형성되는 비구름으로부터 시작되고 이후 북태평양 고기압이 한반도를 따라 북상하게 되면 장마 또한 종료하게 됩니다. 하지만 올해 유달리 장마가 길었던 것을 감안하면 또 무언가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겠죠. 올해는 지구온난화와 무더위 속 이례적으로 몸집을 키운 시베리아의 더운 고기압 사이에 북쪽의 찬 공기가 내려오는 통로가 만들어졌습니다. 강하게 밀려온 찬 공기는 한반도 북쪽에 새로운 기단을 형성하며 장마의 시작이 되었고, 여기에 팔월 초 발생한 제사 호 태풍 하구핏이 찬 공기를 붙잡게 되자 북태평양 고기압이 찬 공기를 밀고 올라가지 못하게 되면서 비가 멈추지 않게 된 것이죠. 지구온난화는 장마전선뿐만 아니라 한반도에 몰려오는 태풍의 발생 빈도와 강도 또한 바꿔놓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으로 앞으로 한반도에 찾아올 태풍은 그 상황이 점차 점차 악화될 전망입니다. 지난 팔월 태풍 장미부터 하이선까지 최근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네 개의 태풍이 한반도를 할퀴고 지나갔으니 장미를 빼놓고는 모두 세력이 강력한 태풍들이었는데요. 기후변화 정부 간 협의체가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이천백 년까지 앞으로 태풍의 발생 빈도는 줄어드는 대신 한 번 생길 때마다 하나하나의 강도는 매우 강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아니, 온난화가 진행되었는데 태풍이 줄어들면서 강해지는 건 또 무슨 상관일까요? 지구온난화로 지면의 온도가 높아지면 상층과 하층의 풍속 차이가 줄어듦에 따라 소용돌이가 강해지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열대 저기압에서 태풍으로 발달하기 전에 사라질 수도 있게 되는 건데요. 문제는 이것이 태풍으로 발달을 하게 되면 뜨거운 해수면으로부터 풍부한 수증기를 공급받으면서 매우 강한 태풍으로 변화한다는 겁니다. 오늘날은 온난화가 이미 진행된 만큼 과거에 비해 강한 태풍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향후 태풍의 강도는 더더욱 강해질 전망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한반도에 영향을 미친 태풍이 점차 늘어날 전망인데요. 확실히 연간 태풍 발생량 대비 한반도에 영향을 미친 태풍의 추세를 보면 현 상황이 명확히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은 스물일곱 개의 태풍 중 세 개가, 이천십팔 년에는 스물아홉 개 중 다섯 개가, 이천십구 년에는 스물아홉 개 중 일곱 개가 한반도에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차례대로 봉퐁, 누리, 실라코, 하구핏, 장미, 메칼라, 시고스, 바비, 마이삭, 그리고 이번 하이선까지 총 열 차례의 태풍이 한반도에 영향을 미쳤는데요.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제 태풍, 노루가 다가옵니다. 점입가경이라더니 앞으로 점점 더 커져나갈 태풍 피해에 눈앞이 캄캄합니다. 태풍 피해만 있으면 차라리 다행일 텐데 지구온난화는 우리 한국의 수많은 면을 바꾸고 있었으니 현 시점 기상청에서 분석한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지금으로부터 십 년 뒤인 이천삼십 년 서울의 열 배 면적이 잠기면서 우리 한국 국민 삼백삼십만 명이 피해를 볼 전망이라고 말합니다. 서해안은 수킬로미터 안쪽까지 파고들게 되고 인천국제공항 역시 물에 잠기게 되어 사실상 인천공항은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
또한 지구온난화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북아시아 지역의 지속적 지상풍속 감소와 대기 안정화를 이루었으니 이로 인해 중국으로부터 장거리 수송된 미세먼지가 한반도 상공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중국 씨, 한국을 포함한 세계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문제입니다. 이천육십 년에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산업화 시기의 두 배에 이를 것이라고 하는데요. 산업화 시기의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이백칠십팔 피피엠이었던 것에 반해 현재는 사백십사 피피엠에 달합니다. 이미 상당히 심각해진 상황. 세계 기후 연구학자들은 산업화로부터 현재까지 일 도 상승한 지구가 이천육십 년에는 약 일 점 오에서 사 점 오 도까지 상승할 것으로 말하여 세상에 또 하나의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로 인해 상승하게 될 해수면 일 미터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인천 송도와 이탈리아 베니스 등을 침수시킬 예정이죠. 이천칠십일 년부터는 폭염 일수가 삼 점 오 배 가까이 증가하여 더 이상 사과를 재배할 수 없을 것이라는 분석까지 나왔고 강수량도 최대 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증가하리라 예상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물의 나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온난화가 가져올 참사들에 대해 다루어 보았지만 일각에서는 온난화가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의견 또한 존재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지난 사십팔 년간 여름철 평균 북극 기온과 한반도 강수량 사이의 상관계수는 영 점 일에 불과했으며 이는 북극 기온이 한반도 강수량 변동성의 주요 요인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으로 지난 수십 년 동안 지속되어 온 북극 온난화와 해빙 감소에 따른 온난화 경향성이 올해의 장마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증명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 여러 갑론을박이 존재하나 기본적으로 온난화가 가져오는 수많은 자연재해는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앞으로 더욱 크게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이 더욱 걱정되는 자연재해 속에서 여러분은 안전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온난화를 막는 것에 한 몸 보태보면 어떠할까요? 모두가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준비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이상으로 약반지식티비 스릴루팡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